첫 번째 얘기하는 보고나 첫 번째 얘기하는 일은 무조건 자세하게 합니다. 이게 저희는 공차 자체가 천분의 일까지 공차를 맞추는 일을 하는데, 뭐 저한테 뭐 예를 들어 아 대표님 요거 가공했는데 크대요. 진짜 빡치는 거예요. 그럼 진짜 저는 그때부터 이미 화가 나서 질문을 해요. 커? 넌 그러면 백 파이도 크고 십 파이도 크니? <laughs> 거기서 원하는 공차가 십 파이였는데 십 점 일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, 아, 십 점 일은 기계 떨림이라든지 공구 떨림이라든지 checking 때문에 잘못 떨려줄 수도 있겠구나. 근데 십 점 일이 아니라 뭐 한 십 점 오가 나왔네? 아, 그러면은 공구를 잘못 꼈겠구나. 이제 뭔가 자세하게 저한테 얘기를 해줘야 내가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명확하게 판단을 하고 대응을 할 수 있는데, 대충 설명하면 가서 저는 바보 돼요.